슬라이드 나왔죠, 슬라이드. 아!
오!
네, 철권에서 지금 현재 고우키만큼 병몰이가 되는 콤보가 또 있어요?
피해.
지금 철권에서? 위험하다.
와! 죽음!
<laughs> 야, 개쩐다, 씨. <laughs> 야, 개쩐다, 씨.
100%.
100% 개쩐다, 이거. 와. 한 방에, 한 방에, 씨. 와, 개쩐다.
이제 여기서 이제 몰아붙여야지.
예. 짜증났으니까 지금 상대가 분명히 짜증났을 거란 말이에요. <laughs> 이게 실화냐 하면서. 지린다. 아. 절명콤. 혹시 방금 콤보 실전에서 처음으로 성공하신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죠?
<laughs> 처음에, 네, 맞아요.
왠지 그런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아, 좋아야지.
<laughs> 예.
로또가 터졌는데 좋아야지.
예.
4대4.
왠지 방금 그냥 처음으로 성공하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맞아요.
예.
기뻐가지고.
예.
예, 이게 기뻐, 이게, 예, 그거죠.
예. 그러니까 마지막에 앉아 약손 중수, 그러니까 왼손 오른손 타겟에서 그거 예, 송사 캔슬한 거죠.
네, 앉아 약속. 예. 타겟 한 다음에 신옥사 캔슬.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아예 너무 기분 좋더라고.
예.
아예 그렇죠. 한 방에 게임 클리어하면 진짜 기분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그죠. 예. 맞아, 맞아.
진짜.
특히 격투 게임에서.
예. 아니 진짜 나 한 방에 진짜 이게 뒤집는다는 그 쾌감.
예. 근데 이거 지금 이 콤보 풀 세트이 이렇게 잘 못 쓰죠.
예.
풀 세트 잘 안 돼. 렉 때문에.
진짜 잘 안 돼요, 렉 때문에. 지금 렉이 없다 보니까 어우, 잘 되더라고.
예. 네.
아까도 했으면은
방금 욕할 만 하긴 했어요, 상황이.
예.
한 방에 뒤집어져 버렸기 때문에.
당하면 예, 그렇죠. 상대방 입장에서 욕 나오죠. 한 방에 게임이 날라버려.
아, 파수다, 이거 봐봐요.
<laughs>
이게 대머리맨인 것 같은데, 아이디 뜻이 bald headman.
그래요? 벌드헤드 그러네.
예. 아마 저게 민머리맨일 거예요, 아마. 예. 정확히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파수이신 것 같습니다. 이모티콘 딱 보니까.
예. 아, 룩삼님하고 렐라님이 지금 결승이 비밀 철권 결승. 스피릿제로 하우스.
아무튼 스피릿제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예.
예.
미디어 뮤즈의 대회.
우승해야 이제 또 운영 자금을 써야 되기 때문에.
예. 네.
영서 못해.
룽렐 vs 스피릿 제로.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근데.
예, 그렇죠. <laughs> 왜 이렇게 길지? <laughs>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게 스피릿 제로가 스파에서를 한다고 철권을 잘하냐면 철권 세븐에서 둘 다 입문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전혀 철권을 해봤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딱히 잘하진 않고 오히려 뭐 이전에 했던 사람들이 더 고인물이죠.
아예 해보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하지만은 그냥 뭐 본격적으로 했다기보다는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정도.
예. 네네. 네네. 뭐 이제 저희 집에 저번에 그 사우라비스 인수형이 왔을 때, 사우라비스님 왔을 때 뭐 초딩 센세한테 털리는 거 보면 딱 보면 이게 고인물이랑 아니 맑은 물이랑 게 느껴지잖아요.
우리 형님들이 저기 스팀 로딩 실합니까? <laughs> 뭔가
아 이게 그냥 뭐 이거는 스팀 자체 문제라기보다 이분과 그 통신이 안 좋은 걸 수도 있고.
네.
예.
뭐지? <laughs> 이쯤 되면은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멈춘 거 아니죠?
렉이. 네네. 좀 기다려보세요. 예. 뭐
게임이 프리징 됐거나 아, 통신이 아,
아, 에러가 발생했네요. 뭐 이렇게 되면 다시 이제 그 처음 화면으로 아마 갈 거예요.
그렇군요.
아마 완전 처음 화면. 예. 그렇게 안 돼요. 트레이닝으로 가네요.
트레이닝.
그러니까 그 스파4 보면은 여기서 약손 놓고 약손 놓고 하잖아요. 그걸 약손 어떻게 입고 다시 중발 잇는 거예요? 그것도 치지식을 해서 하는 거예요, 그거?
아, 그러니까 스파4에서 그 어떤 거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약손 입고 또 이거 하고 약손 입고 예.
예. 네. 아, 예, 예. 그거를 강킥만 한번 누르고 그다음에 약손 한 다음에 이제 강킥 부분은 이제 이렇게 치지로 하는데, 근데 사실 약손도 치지를 해야 되는데 약손 치지를 어떻게 하냐면 select 버튼.
네. 아, 따닥. 예. 예.
Select 버튼이 근데 이제 플스4에서 없어져가지고 이제 플스4 버전에서는 약손 치지를 못해요.
아. 아.
실질적으로는 이제 액박 버전이라든가 플스3 버전이라든가 그리고 아케이드 스타트 버튼도 이게 스타트를 select 버튼을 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해요.
네.
약손 치지를 하는 사람들이 손가락 긴 사람들이 스타트로 이렇게 치지를 해요.
스타트로.
이렇게. 근데 저는 손가락이 짧아서 약손 치지를 못하기 때문에 아 이런.
예. 잘못 눌렀네요.
어쨌든 그 약손만 그냥 정타이밍으로 하고 이제 나머지 중강 기본기들만 치지로 이렇게 포에서 했는데, 아, 뭐 혹시 울스파는 없으시죠, 정질님?
네.
그 스팀만 있나요?
스팀에 있어요. 예.
그 일본 계정인지 아니면
그냥 스팀 그냥 계정인데.
그 스팀은 제가 잘 몰라요.
예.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국가 이게 코드만 그거를 하면은 아마 일본
한국일 거예요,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그럼 이제 하기 어려운 거죠, 울스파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정보가 뭐 어떻게 뭐 하면은 일본 쪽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뭐 나중에 딱 기회가 되면은 뭐 굳이 온라인 대전 아니더라도 뭐 보여드릴 수는 있긴 한데 일단 이거는 일단 나중에 예.
네네. 네네. 일단 이거 먼저. 아, 상대 이기면 승단이네요.
아까 만났잖아. <laughs> 혹시나 이것 때문에 이거 라이프 아닙니까?
아, 맞네. 또 만났네요, 다시.
뭔가 느낌이. <laughs>
알포는 람보에 가까운 것 같은데.
예. 라이프는 안 보고. <laughs>
네네네. 맞습니다.
여기서 제압 쓰는
저 기술 이름이 천마공인각이던가?
천막 공인가.
맞죠? 오, 아, 안 맞네.
이게 그냥 낚시. 보통 계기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강승용 나올 때좀 무적이라.
네네네.
대박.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아, 절대 안 맞아주네요. 한 대 맞았으면은.
그냥 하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또 한 대만 꿈을 좀 꿔봤는데.
또 한 대만의 꿈을. 너무 한 번 콤보 넣으시더니 너무 그 재미에 빠졌는데, 지금.
그러게.
예.
점프만?
아.
아, 오게.
계속 지금 한 대만만 노리고 있는데.
그냥 하겠습니다.
어? 어? 죽었.
어? 애매한데? 갔다.
아.
이렇게 날로 못 다니.
네네. 결국엔 날로 먹었네요. 결국엔 날로 먹었어요.
아, 내가 승당입니다.
이거 이긴 뱅가드 그 이후가 워리어라 그랬죠?
버려요. 네네, 그렇습니다.
Red saving 없을 거예요 아마.
없어요. 여기는 red saving.
Red saving이 버튼 3개 누르는 거였나?
네, 버튼 3개. Saving 버튼을 포함한 아무 버튼을 추가해서 누르면 red saving 나오고.
네네.
그거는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어쨌든 여기 red saving은 없어요. 어이구, 짧아.
준킥스. 근데 풍꼬님이 고키를 잘하시긴 한데 고키를 괜찮게 하시는 건 맞는데 말구님이랑 하면은 <laughs> 사실 안 돼, 솔직히 안 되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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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안 되지.
예. 친선 게임 가자는데. 에이.
아니, 누가요?
아, 그러니까 지금 그냥 시청자가 예, 친선 게임 한번 가자 이러는데 안 되지.
말구님이랑 친선게임 하자고요? 아니야, 본인이 저를 하겠다면 저 피하지 않습니다. 예, 기쁜 마음으로 샌드백이 될 거예요.
근데 예, 그냥 엄청난 샌드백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진짜로. 저 음료수 좀 사가지고 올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레드불 혹시 드실래요?
예, 알겠습니다.
드실 거면 레드불 좀 사다 마셔야 돼요.
정질님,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Round 4.
정질님이 편의점 지금 잠깐 음료수 사러 나가셨습니다. 또 혼자 떠들어야 돼요. 말 안 하는. 아, 진짜 어떻게 말해. 방송하고 saving 오케이, 왔어, 왔어. 아, 벽까지 못 가지만은 상대방의 레벨을 놓은 부분입니다.
You win.
아, 뱅가드 승진. 아, 이게 스팀이 진짜 집에서 저 맨날, 물론 제 방송 보신 분들 알지만 저는 진짜 스팀판 못합니다. 맨날 그 플스로 했는데 일단 렉 진짜 없어요. 와, 확연히 차이가 나요. 이 정도로 지금 차이가 나는데 이게 또 오히려 렉이 없는 편이 좋죠. 이게 처음엔 제가 좀 콤보 연습하는데 헤맸어요. 집에 플스를 할 때랑 그 input lag 차이가 확연히 나기 때문에 오히려 익숙해지면은 지금 이 스팀판 쪽이 더 나아요. 하지만은 대회를 플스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또 스팀판 익숙해졌다가 나중에 또 플스로 할 때 또 어리버리 깔 거가 분명하고 이런 악순환이 지금 빨리 플스도 패치를 해서 이렇게 스팀판 같은 비슷한 환경으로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Round 1.
스티브
Fight.
하단 장풍 중단 아이씨. 네, 찍고요. 덮어 saving 1 2 3 살짝 확 죽었다. <laughs>
KO.
빠르구나 스티브가.
Round 2. Fight.
아니 자다 일어나시죠. 괜찮아요. 신에게는 아직 중창이 한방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승용.
Round 3. Fight.
어우 무서워. 그만해. 하단 saving 장풍 장풍 하단. 아이고 하단 하고 승용하고.
KO. Round 4. Fight.
엘리자는 별로 제 스타일이 아니죠. 빨리 오셨네요.
예, 아 뭔가 아까 뭐 잠을 많이 잔 건 아니라서 조금 멍 때리니까 레드불 한 잔 먹어야 정신 차릴 것 같아가지고.
아,
예. 레드 한 잔 먹고 정신 차려야지.
레드불 PPL입니다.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죽나? 당신은
KO.
스제 리셋? 아, 지금 결승전 리셋 됐구나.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대회에서 폴? 뭐 할 수도 있지 뭐. <laughs>
근데 폴이란 캐릭이 뭐 좋긴 한데 또 그렇다고 골랐다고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 나는 정질. 풍형 전용 음료 셔틀이다.
네, 제가 음료 사왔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잘 마시겠습니다.
음료 셔틀이거든요. 에보 때 티셔츠 방수품 제가 갖고 있을게요.
<laughs> 아니,
저한테 맡겨주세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예.
그건 아니야.
Round 2.
피자빵도 사왔어야 되는데.
피자빵. 아이고, 끝났네. <laughs> 두 방.
Round 3. Fight.
딸기 페스츄리 좋아하세요?
딸기 페스츄리요? 빵 말씀이시죠?
네.
아, 예, 좋아하는 편이죠.
아, 그래요?
그 빵을 좋아하시네요.
<laughs> 근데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레드불 먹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어요. 기분 탓일 수 있겠죠.
여러분, 레드불 이렇게 가까십니다.
와우. 네, 레드불을 먹자마자 뭔가 정신 차려진 느낌이에요. 아까 되게 좀 살짝 졸렸거든요.
예, 뭐 과학적으로 파고들면은 카페인 성분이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졸리면은 레드불 마시면 되는 거고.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사실 경기 할 때도
풍꼬님이 워리어를 달성하면 바카스 광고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그 광고는 봐도 되잖아요. 광고는 틀어도 되잖아요.
아, 예, 알겠어요.
예, 예.
예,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진짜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찾아볼까? 있을 텐데. 유튜브에 바카스 광고 있을 것 같은데.
없으면은 그냥 없는 거죠.
없으면 없는 거고 있으면 보는 거고.
지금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너무 많아서 이게
시험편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 맞나?
시험편인가?
아까 위에 4년 전? 2016년도 2016년 4월? 이건가? 아닌데 2006년이구나. 아, 아니다. 작년인데.
2016년인데.
네, 2016년 작년인데. 예, 뒤지면 아마 좀 나올 것 같긴 한데요. <laughs> 바카스가 좀 광고 많이 하는 거.
네네네. 제가 찾아볼게요.
예.
예, 그거 하고 계시면.
네, 알겠습니다.
Round 1. Fight.
KO. Round 2. Fight.
안 맞을 것 같은데. 맞네?
오,
아,
맞는지 모르겠는데.
Round 3. Fight.
맞네.
흔한 남자고.
<laughs>
<laughs>
아, 썸네일을 봤기 때문에.
예, 광고 찾았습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KO. Round 4. Fight.
지금 저는 한방 욕심이 가득 찼기 때문에 아까 그 일순천미격 콤보 먹이면서 한방 욕심이 가득 찼거든요.
네. <laughs> 네. 예, 맞아요. 기분이 좋았어요.
예, 예. 풍꼬님 콤보 성공시키면서 그렇게 소리 지르는 거 처음 봤기 때문에. 풍꼬님 철권 일단 워리어를 달성을 하면 그러고 나서 좀 스파 저 좀 하고 이렇게 좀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고 뭐 상황 봐가지고 뭐 일본 트위터에 라운지 이렇게 해가지고 하던지 뭐 그렇게 저렇게 좀 게임을 해볼 수 있도록 하죠.
Get ready for the next
리벤지 매치 하는 거죠?
드디어 승단입니다. 이것만 이기면 이제 승단입니다.
네네.
지금 드시게요?
아예 가려놨어요.
<laughs> 예.
그냥 이따가 바로 볼 수 있게.
네, 알겠습니다.
승단하면 승강 진영으로 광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카스 광고.
Round 1. Fight.
이거 끝나면은 이제 우리 철권 좀 하고, 아예 철권이래. 스파를 좀 하고, 뭐 이따가 뭐 풍권이랑 94를 한번 해봐도 되고, 94 갑자기 얘기 아까 얘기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예.
94요? 94 할 줄 아시나요?
뭐 잘은 못하는데 할 줄 그냥 대충 그냥 짤짤이 하는 그거 그냥 수준이죠. 예.
KO.
재미로 하는 거니까.
Round 2.
01은 근데 제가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01은 제가 좀 하는 편이라서.
아, 스피릿 제로
아, 졌어요? 아, 스제.
X 눌러 조의를 표하십시오.
네네, 아쉽다.
X 눌러.
그래, 준우승이 어디야? 준우승이 어디야? 잘한 거지. 준우승에도 30만원이에요, 여러분들.
Round 3. Fight.
렐라님 요새 철권 황제네요. 저번에 대회 우승하고.
아, 그래.
네, 철권 킹이네.
철킹.
철킹이시네. 풍꼬님도 예, 철킹이신 듯.
아니야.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저.
<laughs> 예.
또 안 되다가 또 안 돼요. 아, 왜?
예, 또 되다가 안 되다가. 예. 저거 애초에 녹단 이하의 스트리머 배틀이라서 잘하는 유저들이 이렇게 나오는 대회 아닙니다. 맞나? 뭐 내미인 것 같은데? 승당 못하. 예.
아, 안전하게.
오케이.
그것도 안전면.
예, 안전하게.
안전매. 안전하게.
당신의 콤보에는 불순한 의도가 있어요.
<laughs> 제발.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좌절하던 말하던 당신이 무슨 상관이죠? 어? 아, 이겼다. 아, 예.
오케이. 아, 상대방이 쫄아가지고. 워리어 승리.
예. 이게 풍권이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좀 봐주세요, 여러분들.
다 맞나?
예.
아니다.
난 요새 수염 있는 남자가 멋있더라.
안녕.
난 기타 잘 치는 남자 멋있더라. 난 영어 잘하는 남자가 멋있더라. 어깨 넓은 남자가 멋있더라. 근데 난 얼굴 작은 남자가 제일 좋더라.
이게 스파크래시 할 때 한참 이게 나왔던 광고거든요. 그래가지고 풍권님 <laughs> 박카스 스포이냐고 그런 얘기 많이 있었는데.
난 오늘 나에게 박카스를 사줬습니다.
수염 있는 거.
예.
남자는 자신감이지, 자신감.
안녕.
예.
나를 아끼자.
막 완전 닮은 건 아닌데 이렇게 얼추 느낌이 약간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박카스.
예. 저는 그럼 제가 스파를 잠깐 킬까요?
제 화장실 좀 다녀.
네네네.
뭐 철권 하시는지 일단 시간을
네, 저는 철권 그만하고, 철권은 요새 그거니까 저는 예, 풍꼬님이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저는 스파를 잠깐 하고 있겠습니다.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아까 제가 뭐지? 조금 아까 되게 자주 살짝 졸렸었는데 레드불 먹고 아주 지금 컨디션이 올라와가지고 뭐 이렇게 왜 안 멈춰, 안 꺼져 이거? 철권 안 꺼진다. 잠깐만요.
철권 꺼졌고요. 아까 그 뭐야, 아이고, 레드불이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레드불 먹고 나니까 좀 정신 차려졌어. 아까 정신을 좀 못 차렸는데.